안녕하세요. 미래소년 코인입니다. 이 영상은 정보 제공이 목적입니다. 모든 투자와 거래는 위험이 따르므로 신중하게 투자해야 합니다. 모든 투자는 본인이 결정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래소년 코인이고요. 어, 요새 감각을 좀 잃었는데 오월, 가정의 달 오월에 들어왔고, 어, 방송을 좀 해야지 했었는데 마침 Shiba Inu에 대한 좋은 정보가 있어서 요거 좀 안내해 드릴 겸 방송을 켰습니다. 여, 여전히 도지맨이고요. 베이비 도지는 여전히 열정맨이고요. Shiba Inu 여전히 열정맨입니다. 요새 좀 페페도 추가해서 보고 있고요. 엑스아키타도 그냥 조금씩 조금씩 사모아서 벌써 일조기가 넘어갔습니다. 물론 어떻게 될지 모르는 코인이고요. 저는 여전히 그, 어, 미국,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Shiba Inu, 인도, 인도가 페페와 베이비도지를 제치고 Shiba Inu가 지금 상위에 있다는 거 얘기합니다. Shiba Inu 인기는 전 세계 여러 지역에서 계속 치솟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여기 지금, 어, 해당 코인게이코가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높은 상위 십 개국 지역별로 가장 인기 있는 밈 기반 토큰을 결정하기 위해 실시한 연구에서 얻은 건데, 여기 나왔죠. 어, 지금 보니까 미국, 인도, 영국, 필리핀, 나이지리아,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캐나다, 말레이시아, 모로코 등 인기 있는 지역에서 지금, 어, 인기도를 나타낸 것이기 때문에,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인도, 필리핀서도 시바견은 여전히 인기가 있고요. Shiba Inu는 베이비도지가 좀 앞서 있다고 얘기하는데 그 이유는, 어, Shiba Inu가 어, 팔 개월 먼저 나와 있어 가지고 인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워낙 치솟았어요. 엄청난 돈을 벌어준 거이기도 했기 때문에 그렇고, 베이비도지도 여전히, 어, 주인 없이도 잘 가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들의 활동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어, 천백칠십만 명을 넘었잖아요, 유저가. 그죠? 유저는 지금도 Shiba Inu가 베이비도지를 못 따라갑니다. 그러나 저는 두 개를 다 좋아해서 많이 가지고 있고요. 앞으로도 모으고 있습니다. 그 Shiba Inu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베이비도지, 페페, 플로키이누 뭐 이런 것 밈코인 순위에서 Shiba Inu가 보다 훨씬 그 순위에서 Shiba Inu보다 훨씬 다 뒤처져 있다고 얘기하는 거죠. 베, 베이비도지는 올해 밈코인의 십이 점 삼 퍼센트의 관심을 끌었고, 페페는 구 점 사, 플로키이누는 팔 점 육, 봉크는 팔 점 일을 기록했습니다. 상위 십 개국에서 나온 데이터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Shiba Inu에 대한 관심 증가는 최근 삼백칠십만 명으로 급증한 트위터의 Shiba Inu 팔로워 수를 포함하여 다양한 영역에서 반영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는 거죠. 그죠? 음, 특히 Shiba Inu에 대한 관심은 코인게코에서 암호화폐가 얻은 페이지 조회수를 초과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다는 거고요. 저는 여전히 어, 모으고 있습니다. Shiba Inu의 인기 높이는 요인은, Shiba Inu는 올해 그 조, 좋은 게 뭐냐면 그 레이어 투 스케일링 나와서 시바리움 베타 버전이 출시돼 가지고 이 프로젝트는 삼월 첫 선을 모인 이후 널리 채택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그 성장하고 있는 거고, 특히 시바리움 베타는 총 육백오십, 육백오십오만 개, 육십오만 오천 개의 그 블록이 있으며 평균 블록 시간이 오 초 되니까 속도도 되게 빠른 거네요. 그죠? 그리고 시-, 최, 최고 인기 있는 요인은 지속적인 소각입니다. 소각. 계속 소각을 하고 있어요. 그 소각하면서 줄어드는 코인 중에 하나가 Shiba Inu이기 때문에 저는 아주 앞으로도 굉장히 그 빠르게 사월에만 Shiba Inu 커뮤니티는 여러 거래에서 삼십이억 육천만 개를 소각했다니까 그 계속 이렇게 소각하다 보면 언젠가는 가-, 그 쓰임새도 많아지고 인기도 많아지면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Shiba Inu는 여전히 제가 백억 개를 향해서 조금씩 조금씩 모으고 있고요. 어, 여전히 베이비 도지 애정을 갖고 있고, 애정을 갖고 있고요. 여전히 도지 애정을 갖고 있습니다. 어, 오월을 그냥 지나가기 못해서, 어, 오늘 Shiba Inu를 다뤄봤습니다. 감사합니다.